오늘 우리는 한 번 더 부활 후 40일, 예수님의 부활의 40일을 한 번 더 살핍니다. 말씀드린 대로 사순절은 캐톨릭 교회가 임의로 만들어낸 절기입니다. 문제가 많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할 때 금식 40일, 거기에다가 고난주간을 합쳐가지고 그렇게 40일을 만들었습니다마는 우리 교단은 거부합니다. 왜요? 명백하게 예수님의 고난은 사실 짧습니다. 길어야 한 주, 실제로 십자가 잡히시고 십자가 죽임당하고 무덤에 계신 것까지 해야 한 4일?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 후는 40일 계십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왜 캐톨릭은 이렇게 예수님의 고난만 강조할까요? 그것도 시신 혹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또 시신으로서의 예수, 또 마리아의 품에 안긴 아이 예수, 왜 이럴까? 거기다가 또 이 로마 캐톨릭은 성전을 닮아서 옛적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직자를 제사장이라고 합니다. 그 성직자가 기도하면 떡과 잔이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다. 그래서 매 미사 때마다 예수님 죽으심을 강조하고 그 떡을 먹입니다. 왜 그럴까? 한마디로 말하면 마리아를 높이기 위한 것이고 교황권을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품에 있는 예수, 아기 예수 혹은 죽은 예수. 성경은, 교회는 마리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중심입니다. 교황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십니다. 그것이 성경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될 건 교회의 주인은 어느 누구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고난은 짧지만 영광은 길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17절도 우리가 잠시 받는 고난에 경한 것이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려 하심이라. 우리가 받는 고난은 잠시 그랬어요. 경하다 그랬어요. 반대로 그 고난을 그리스도 안에서 이겨낸 자들은 영광이 영원할 것입니다. 크고 영화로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고난을 넉넉히 이기시고 더 큰 영광에 이르기를 축복합니다. 그 히브리서 12장 2절도 이렇게 썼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예수.
믿음을 시작한 자고 완성케 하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 고난 물론 중요합니다. 십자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십자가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지만 고린도전서 15장 표현대로 부활이 없으면 십자가는 실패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우리 구원 없습니다. 너희가 죄 가운데 여전히 있을 것이고 너희가 망하였으리라. 우리에게는 예수의 십자가 더 중요하지만 부활이 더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기 위해서 십자가 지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부활 신앙으로 확실하게 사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쪽에 꼭 몇 분들이죠. 축복합니다. 부활 신앙이 진짜 신앙이에요. 성경 신앙이에요. 자, 중요한 것은, 자, 그러면 예수님 부활 후에 40일 뭘 하셨는가? 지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은 한 10번 정도 자신의 영광을 친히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 제자들에게, 심지어 500여 명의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부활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실체, 때로는 문 잠근 곳에 나타나기도 하시고 때로는 조용히 사라지기도 하시고. 그러면 중요한 것은 임재훈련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나는 유령이 아니다. 나는 살과 뼈가 있다. 그러나 부활의 실체는 시공을 초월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안 보여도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있느니라. 주님이 함께 하심을 제자들에게 확신시켜 주시고, 그리고 자, 예수님의 이 부활 후 40일은 예수님 자신의 공생애 사역을 마지막 정리하고 완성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제자 훈련 완성시키시고, 그리고 공생애 시작할 때 사탄의 시험, 그거를 최종적으로 완성하시고, 다 완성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끌고 성 밖으로 나가사라는 그 표현이 엑소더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출애굽의 완성을 이루십니다. 그 안에 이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훈련도 40일 동안 집중적으로 하십니다. 그래서 연약한 제자들 혹은 뭐 여러 가지 부족한 미완성의 제자들 그대로 놓고 가면 안 되죠. 그 제자들을 임재훈련, 말씀훈련, 기도훈련, 여러 훈련을 통해서 이제는 그들을 사도로 온전케 하십니다. 그 사도는 보냄받은 자, 예수님의 위임을 받아 예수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는 자들로 세우십니다. 그래서 이 기간이 예수님을 위해서 그리고 사도 제자들을 위해서 40일 기간 그렇게 했던 겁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은 더 중요한 부분을 봅니다. 자, 마치 우리가 집을 지을 때 먼저 재료를 다듬습니다. 근데 재료만 쌓아놨다고 집이 되는 건 아니죠. 자, 제자들을 온전케 하셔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부분을 기억하기 위해서 먼저 첫 번 출애굽으로 돌아갑니다. 자, 옛적에 우리가 10번째 재앙 애굽에서 어린 양 죽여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킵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세워서 일하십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 출애굽, 엄밀하게 말하면 모세가 아니라 어린 양의 피라고 했습니다. 모세를 통해 출애굽, 그리고 모세를 통해 광야로 이끄시고 시내산에 도착하게 하시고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율법과 함께 하나님 백성을 삼으십니다. 자, 그리고 나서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를 하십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12지파의 각 지파의 지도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을, 그리고 쭉 해서 12지파의 지도자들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왕권이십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 지파씩 또 묶어서 진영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래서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에 진을 치게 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행진할 때도 앞에 유다 지파의 첫 진영, 둘째 진영, 그리고 성막, 그리고 3대, 4대가 성막을 중심으로 행진해 갑니다. 광야를 행진하죠. 자, 그래서 먼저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12지파 이스라엘 민족을 언약의 백성들로, 즉 신정국가로, 더 정확히 말하면 이스라엘이란 나라로 세우십니다. 자, 그래서 이게 백성들을 지파별로 다시 정리하고 오합지졸이 아니라 질서 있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행진하게 하시고, 그들을 여호와의 군대라 부르십니다. 출애굽기 12장 보면 430년이 차는 그날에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군대를 불러내셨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더 이상 오합지졸이 아니라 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또 하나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의 임재, 왕궁을 지는데 그게 바로 성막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 하시고, 그리고 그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성막 위에 불과 구름 기둥으로 임재하시고, 이 성막을, 이 불과 구름 기둥을 통해서 낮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덮어 보호해 주시고, 밤에는 불로 밝혀 주시고, 또 구름이 떠오르면 백성들이 자기 천막도 걷고 레위인들이 성막도 걷고 해서 진군해 가게 하시고, 또 구름이 머물면 거기 또 머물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 광야 처음 시작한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걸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시고 언약 백성 삼으시고, 그리고 백성들을 질서 있게 다시 질서를 갖추게 하시고 가운데 성막을 세우시고 불과 구름 기둥으로 중심에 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신다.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말씀드린 대로 다시 우리가 구약의 이 출애굽 10번째 재앙, 어린 양 죽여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 구원받은 그것은 그냥 양 죽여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0년 동안 내다보았던 유월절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구약은 충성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우셨지만 이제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통해서 진정한 출애굽, 진정한 새 이스라엘을 시작하십니다. 자, 근데 여기에 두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성들을 재정리하는 것과 성막을 세우는 것을 이제 하나님은 둘을 하나로 합치십니다. 더 이상 구분 두지 않으세요. 성소는 구분을 뒀어요. 이 뜰을 구분 두고 그 다음에 성소를 구분 두고 지성소를 구분 두고. 그러나 예수 안에서 휘장이 찢어지면서 이제는 이거 다 걷어버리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부활의 예수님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하는 12사도를 세우십니다. 이 12사도가 12지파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우리는 옛날에 하나님의 주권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지파 중에 뭐 제일 어른 누구 이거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그냥 지명해 부르셨어요. 각 지파의 책임자들을. 하나님의 왕권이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12 제자를 지명하여 다시 부르십니다. 사도를 부르세요. 이 과정에서 예수님의 주권은요, 고쳐 쓰려면 고쳐 쓰세요. 누구처럼? 베드로처럼. 반대로 버릴 놈은 버리세요. 가룟 유다. 또 역사를 보면 사도행전 6장에 초대 일곱 사람, 굳이 뭐 성경은 집사라고는 안 했습니다. 그냥 the seven이에요. 그 중에 마지막 한 사람 니골라 버림받아요. 반대로 또 하나님이 다른 사람 세워서 쓰세요. 맛디아를 쓰시기도 하고 바울을 부르시기도 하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 왕의 그분의 주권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12사도를 기둥으로 세우시고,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도행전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120명 정도라고 표현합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상징적이죠. 12 곱하기 10, 그 다음에 100, 1000 이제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새 이스라엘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시는데 이 교회가 또한 백성들의 집합체일 뿐만 아니라 성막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옛적의 성막을 이제는 말씀드린 대로 지성소 휘장, 예수 십자가로 찢어지면서 폐하시고 이제는 교회를 성전으로 대신, 성전을 교회로 대신하십니다. 교회가 이제는 성전이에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한편으로는 공동체, 그 성막 위에 임하셨던 그 불기둥, 구름기둥, 이제는 교회 위에 성령이 임하십니다. 자, 옛적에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셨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성경을, 율법을 준 것 대신에 이미 주신 율법이지만 재해석하십니다. 예수 중심으로 누가복음 24장에 모세의 글과 시편과 선지자의 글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걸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부활 후 예수님이 그걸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또 다른 주어로는 하나님의 나라. 더 이상 유대인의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 교회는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지만 이제는 땅끝까지 확장될 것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확장될 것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확장될 거예요. 교회. 자, 이 교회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이스라엘을 대신해서 새 이스라엘 되게 하시고 성전 되게 하시고 이제는 제사장 직분 폐해버리세요. 실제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사역을 유대인에게만 품고 있던 제사장들을 하나님 다 폐해버리세요. AD 70년 로마에 의해서 성전이 파괴될 때 제사장 한 사람 남지 않고 다 살해당하고 성전 파괴되고 끝! 성전 시대 끝내버리십니다. 이제는 교회 시대를 시작하십니다. 이 교회에 말씀을 주시고 이 교회에 성령을 부으시고 이 교회를 통해 일하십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제사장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이십니다. 모든 구원과 모든 제사를 완성하셨습니다. 이제는 성직자, 제사장 아니에요. 그럼 제사장은 누구예요? 한 분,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대로 이제는 너희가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 여기 너희는 성도들이, 여러분들이, 우리 모두의.
왜 아멘이 없는지 참. 왜 여기만 아멘하고. 여러분이 제사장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이름으로 이제는 기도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이제는 여러분이 할 수 있어요. 캐톨릭은 이걸 자꾸 나누고 성직자만 제사장이래요. 아니에요. 그리고 평신도는 죄송한 표현이지만 병신도로 만들어가요. 왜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예수 안에서 제사장들입니다. 재능과 은사를 따라 하나님을 섬기고, 그런 면에서는 또 레위인이기도 하죠. 그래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말씀 순종하고, 문제는 질서와 책임입니다. 맡겨진 질서와 책임을 따라서 교회 안팎에서, 어떤 분은 가정에서, 또 어떤 분은 보냄받아 멀리에서 하나님이 세워진 곳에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시대를 바꾸셔요. 이제는 성전 시대가 아니라 교회 시대입니다. 이제는 제사가 아니라 예배입니다. 이제는 율법이 아니라 복음입니다. 아멘? 복음으로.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성막 위에 옛적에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셨어요. 실은 성령의 모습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초대교회 위에 성령을 보내십니다. 자, 우리가 이 부분을 이제 크게 두 번째 살펴볼 것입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40일, 이스라엘을 새 이스라엘로 바꾸신 예수님. 성막, 성전 폐하시고 교회를 세우신, 대신하신 예수님. 자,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성령에 관해서 조금 집중적으로 살펴볼 텐데요. 여기에 먼저 우리가 3대 절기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구약의 3대 절기는 유월절, 칠칠절, 그리고 수장절입니다. 다시 뭐라고요? 유월절, 칠칠절, 수장절. 근데 우리가 헷갈리는 것은 유월절에는 또 뭐가 더 붙어요. 누룩 없는 떡을 먹으라 해서 무교절. 같은 거예요. 근데 헷갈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칠칠절에는 첫 추수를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해서 초실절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수장절은 모든 걸 다 거둬들인 후에 편안히 초막에 거하라 라고 해서 초막절이라고 같은 이름, 같은 절기인데 다른 이름으로 부른 겁니다. 그래서 헷갈리는 건데 세 개입니다. 자, 그럼 우리 다시 정리합니다. 유월절. 이 유월절은 바로 어린 양 죽여 그 피를 바르고 심판의 천사로부터 넘어간 그 날을 기억해서 유월절을 지키라 하십니다. 그러면 결국 그 날이 진짜 양 한 마리 죽여서가 아니고 그 양이 누구를 가리키는 거라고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게 유월절이에요. 저 정확하게 성경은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날이 뭐예요? 유월절 양 잡는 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실은 대제사장들은 민란이 날까 해서 그날은 넘어가자고 그랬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가룟 유다 통해서 이렇게 하셔서 정확하게 예수님 유월절 양 잡는 날. 어떤 분은 이제 그 부분에서 오해를 해요. 아니 뭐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그러나 우리 시간이 다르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유대인 시간은 저녁부터 다음날 해질 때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실은 성경이 말하는 예를 들면 목요일 저녁과 금요일 오전이 같은 날이라는 거예요. 그 부분에서 여러분이 혼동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정확하게 성경은 유월절 양 잡는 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선언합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을 누가 완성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완성하십니다. 자, 그 다음 절기가 뭐라고요? 오순절. 이게 77절은 구약의 개념으로 7주 해서 다음 날인데 이게 바로 50일째, 바로 오순절이에요. 자, 중요한 것은 유대의 전승은 오순절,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광야를 지나 시내 산에 와서 하나님께로부터 율법을 받은 그날이 바로 오순절이라고, 50일째 되는 날이라고 이스라엘 전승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날인데 중요한 것은 그 생명의 말씀을 받은 날이 그때 그날인데 더 중요한 건 이 말씀이 영으로 임한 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이 오순절 성령은 이미 하나님께서 몇 번이나 구약에 예언하셨습니다. 이사야도 예언하고 이사야 4장에도 보면 내가 내 영을 너에게 부어주리라. 또 에스겔서도, 에스겔서 한번 볼까요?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내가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니까 구약 이스라엘 이게 아니고 새 이스라엘, 새 영, 새 마음. 우리가 잘 아는 요엘서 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이제는 유대인만이 아니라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자녀들은 장래일을 말하고 늙은이는 꿈을 꾸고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고 새로운 나라가 펼쳐진다고 선언하십니다. 자, 이게 바로 오순절입니다. 그러니까 오순절 성령이 임한 거는, 자, 다시 우리가 구약으로 돌아가서 두 가지 이해하셔야 됩니다. 첫째는 성막 위에 임하신 불기둥과 구름기둥, 이게 성령의 모습인데 성령님은 교회, 오늘날 성막을 대신한 교회 공동체 위에 임하십니다. 그러니까 공동체 위에 임하시는 성령님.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공동체 위에 임하셔서 교회를 보존하시고 교회를 인도하시고 그리고 교회를 축복하셔서 확장시켜 가십니다. 그래서 교회가 다른 교회들을 세워가는, 혹은 문화 혹은 지역을 넘어서 인종을 넘어 세워가는 과정을 우리는 선교라 부릅니다. 자, 두 번째 성령이 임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건 모세가 성막을 완성하고 그리고 첫 번 제사를 드릴 때 하늘의 불이 임하여 제단을 태웁니다. 제단의 제물을 태웁니다. 결국은 하늘로부터 임한 성령, 바로 그분이십니다. 자, 중요한 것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오순절에 사도행전 2장에 임한 성령은 양면을 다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 새 이스라엘 초대교회 공동체 위에 임하신 그 모습. 그러니까 특별히 이 오순절은 칠칠절은 초실절이라고도 부른다고 했습니다. 첫 번 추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오순절에 예루살렘에 모였던 120여 명의 사람들, 예수, 이 부활의 첫 열매된 예수 믿은 첫 추수입니다. 첫 교회, 첫 추수. 이게 실은 오순절이에요. 자, 근데 그 위에 성령이 하나는 한 번은 한 번 표현은 공동체 위에 임하는 모습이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성령이 임하시는데 가만 보니까 불의 혀처럼 갈라져서 각 사람 위에 머물러 있더라. 그러니까 성령이 공동체 위에 임하는 모습도 나오지만 동시에 그 성령이 갈라져서, 같은 성령입니다. 갈라져서 마치 나무가 가지로 갈라지는 것처럼, 손가락이 갈라지는 것처럼 갈라져서 각 사람 위에 임하여서 그들이, 사도들만 성령 받은 게 아닙니다. 120여 명의 모든 성도들이 함께 말씀 받고 성령 받고 그들이 각 나라 언어로 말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섬기기 시작합니다. 이게 교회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땅끝까지 모든 민족 하나님께서 확장되기를 원하시는 새 이스라엘입니다. 이제는 교회가 성전입니다. 네, 문제는 성막 세워놨는데 제사 드리는데 아무 응답이 없어요. 그건 죽은 거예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하늘에 불이 임한 것처럼 교회에 성령이 임하셔야 합니다. 근데 성령의 임하심은 공동체로뿐만 아니라 각자 속에도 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도 보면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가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왕이십니다. 주권자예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자, 이 부분 잘 보십시오. 다시 앞부분으로 가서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이 사도는 예수의 증인들로서 첫 번 교회를 세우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는 성경을 완성시킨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복음 전하는 자는 각 나라 민족마다 새로운 역사를 펼치는, 오늘날을 말하면 선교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목사와 교사는 실은 목사 겸 교사입니다. 각 지교회를 맡아서 사도의 역할을 계속 사도성을 이어가고 교회가 하나 되게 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이어가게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자, 목사와 교사의 목적이 뭡니까? 성도를 온전하게. 이 온전하게라는 말은 가르치고 훈련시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 교사라는 표현이 쓰인 겁니다. 성도들을 훈련시키고, 자, 봉사는 누가 해요? 목사가 해요? 성도가 해요? 자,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하게 하고, 목사가 해요? 성도가 해요? 성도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는 말씀을 맡은 책임자고 교회 공동체를 맡은 책임자인데 사역은, 일은 누가 해요? 성도가 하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자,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 이 말은 확장해가는 것과 양적으로 또 한편은 질적으로 늘 교회가 One Holy Universal Church를 이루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Apostolic Universal Church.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답게 되도록 늘 지켜가는 것이 목사의 책임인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걸 정리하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율법 시대가 아니라 복음 시대고, 이제는 성령이 임하셔서 이 사도행전의 2장에 예루살렘 교회에 임했던 성령이 각 사람 위에 나눠져서 임하고 그들이 다른 말로 예언하고 방언을 말하고, 그럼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죠. 모든 나라 민족이 이 복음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신 겁니다. 또 하나는 사도들에게만 임했다가 아니에요. 120여 명의 각 사람에게 임해서 모두가 함께 이 일에 동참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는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에 조직을 갖추고 성막을 중심으로 다 불기둥 구름기둥 인도를 따라서 광야를 행진하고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는 그게 옛적의 이스라엘이었다면, 지금 새 이스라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를 이루고 교회 위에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모든 나라 모든 민족 향해서, 그리고 땅끝을 향해서 세상 끝을 향해서 복음을 외치며 진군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그래서 온 세상 모든 민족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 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봅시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나님은 지금도 각 나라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또 그 나라들에게 성령을 계속해서 부으시며 그들도 다양하게 복음 전하게 하시고 이 세상 모든 나라 모든 민족 다 복음 듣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이 복음을 들을 그때에 천사들을 보내요. 세계 만국 각 민족 속에서 구원받은 자들을 모으십니다. 그리고 천국으로 인도하십니다. 그게 바로 수장절, 영적 추수인 것입니다. 그날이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결국 성령이 하십니다. 성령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교회 공동체로 혹은 개인적으로도 성령이 역사하셔서 성령이 우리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고, 성령이 우리로 예수를 주라 고백하게 하시고, 성령이 우리로 거룩하게 살게 하시고, 성령이 우리로 말씀 깨닫게 하게 하시고, 성령이 우리로 가진 재능, 은사, 거룩한 질서를 따라서 섬기게 하고 증거하게 하고 전도 선교하게 하시고, 성령이 교회들을 확장해가고 역사하십니다. 성령님께 순종하고 성령님께 쓰임받는 온 교회, 우리 온 교회 성도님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성령 없으면 죽은 가지예요. 그럼 끝나는 거예요. 유다처럼 끝나는 거예요. 니골라처럼 끝나는 거예요. 성령이, 동일한 성령이 함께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